우리가 이제 프로필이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참 중요하게 생각을 했지만, 우리가 어, 아까 일부에서는 프로필이 왜 필요하고 뭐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에 대한 생각들을
네. 네.
얘기를 했고, 앞으로는 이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, 어, 확실한 건 프로필이 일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, 어, 그 역할을 하는 것들이 이제 또 프로필이라는 형태가 또 바뀌게 될 것 같아요.
음,
그게 바로 영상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바뀔 수 있고, 그 영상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바뀐다라는 건 어, 굳이 우리가 좋은 카메라, 좋은 것들을 들고 하지 않아도 된다.
음, 음,
음. 그리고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겠지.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영상에서 그 감독님들과 캐스팅 디렉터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되고, 음, 그 고민을 했을 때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해야 되지.
네.
아, 벌 받는 거야? 벌 받는 거 아니야?
네, 네, 네.
음. <clears throat> 어, 거기에 앞서 현재 우리가 이제 흔하게 진출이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분명한 건 어, 학원에 캐스팅 디렉터가 있음으로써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스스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지.
네. 네.
그렇다면 어, 많은 학원생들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, 여러분들을 조금 더 진출을 시키는 데 있어서 폭 넓게 할 수는 없어. 왜냐하면 캐스팅을 하는 데 있어서 두세 명의 학생들이
음, 음,
어, 캐스팅이 되는데 열 명의 학생이 있는데 두세 명만 현장을 가게 되면 그 나머지 친구들은 경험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잖아.
음,
근데 이러한 작품들이 골고루 우리는 나눠주려고 노력을 하고 현장을 나가게끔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어떤 친구는 뭐 여러 번 나가는 친구가 있을 거며 어떤 친구는 못 나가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. 어, 이거는 학원에서 공평하게 뭔가 만들어 가려고 본스타에서는 진행을 하려고 해요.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이 또 소외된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
음, 그게 뭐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단연 다른 캠-, 타 캠퍼스의 학생들 뿐더러 어, 본사에 있는 학생들도 그런 경험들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지.
네.
그렇다고 학원을 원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.
음.
지금 시대에. 어, 뭐 한 오 년, 육 년 전에는 학원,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게, 어, 루트들이 복잡했기 때문에 그걸 대신해 줄 수 있는 곳이 필요했다면 지금은 간소화되었잖아요. 프로필 사진과 영상 프로필은 카톡으로 전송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단 말이지.
네.
핸드폰으로 이메일을 보낼 수 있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굳이 그 프로필과 영상을 확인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오디션에 참가, 참가시켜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.
네.
그러니까 일종의 온라인 오디션을 본 거라고 생각을 하면 좋아.
음.
내가 그 작품에 못 들어가는 입장이 되더라도 내가 지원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사진을 보고 오디션을 보자라고, 오프라인 오디션을 보자라고 연락을 주, 주는 사람이 있고 또 역-, 거기에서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. 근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두지 않잖아. 근데 그렇다면 적극적으로 뭔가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, 어, 예전, 어, 작년인가? 그, 무엇이든 물어보살?
네.
아.
어, 거기에 몇 년간 연기를 하겠다라고 온, 그, 나온 엄, 엄마하고 부산 출신의 남자 배우가 있었는데, 음, 뭐, 전체적으로 배우 같은 느낌도 나고, 하지만 이 친구가 성공을 하지 못했다라는 방송이 나왔어. 그래서 부모님은 이걸 안 하고 그냥 집에 와서 집에 식당을 했던가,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뭘 집에 와서 집에서 편안하게 집안일을 하면서 어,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한 거였지.
음. 네.
근데 이 친구는 서울에 와서 굉장히 고생을